열왕기하 14장에서 17장. 이스라엘 임금 곧 여호아하스의 아들 여호아스 둘째 해에 유다 임금 곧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임금이 되었다. 그가 임금이 되었을 때 25세였다. 29년을 예루살렘에서 임금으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고 예루살렘 사람이었다. 아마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곧은 일을 했다. 다만 그의 조상 다윗처럼은 아니었다. 자기 아버지 요아스가 했던 대로 모두 따라했다. 다만 높은 곳들은 없애지 않았다. 아직도 백성은 높은 곳들에서 제물을 바치며 향을 피워 바치고 있었다. 그는 왕권을 자기 손안에 확고히 한 다음 임금인 자기 아버지를 쳐 죽인 신하들을 쳐 죽였다. 임금을 죽인 사람들의 자식은 죽이지 않았다. 모세의 율법 문서에 적힌 대로 한 것이다. 거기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명령하셨다. 아버지를 자식 때문에 죽이면 안 되고 자식을 아버지 때문에 죽여서도 안 된다. 사람마다 자기 죄에 대해서만 죽여야 한다. 그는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쳐 죽이고 나서 싸움을 벌여 셀라를 차지했다. 그는 그 도시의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불렀는데 오늘까지 그렇게 불린다. 그때 아마샤가 여호아하스의 아들이자 예후의 손자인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에게 심부름꾼들을 보내서 말했다. 자, 맞붙어 싸우러 나오시오. 그러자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가 유다 임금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서 말했다. 레바논에 있는 가시풀이 레바논에 있는 삼나무에게 사람을 보내서 말했소. 너의 딸을 내 아들에게 아내로 다오. 그랬더니 레바논에 있는 들짐승이 지나가면서 그 가시풀을 짓밟아 버렸소. 그대가 에돔을 무찌르긴 했소. 그래서 그대 마음이 잔뜩 들떠 있는데 대접받으면서 집에나 앉아 있으시오. 왜 나쁜 일만 부추기고 그대 자신과 유다가 함께 쓰러지려는 거요. 그러나 아마샤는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가 쳐들어왔다. 그와 유다 임금 아마샤는 유다에 있는 벧세메스에서 맞붙어 싸웠다. 유다는 이스라엘 앞에서 무너졌고 그들은 저마다 자기 천막으로 달아났다. 요아스의 아들이자 아하시야의 손자인 유다 임금 아마샤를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사로잡았다. 그리고 그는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성문에서 모퉁이 성문까지 200m 허물었다. 그는 모든 금과 은, 여호와의 집에서 찾아낸 모든 그릇, 왕궁 보물 창고에 있던 것을 빼앗았다. 또 사람들을 볼모로 잡았다. 그러고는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여호아스가 했던 나머지 일과 그가 보여준 힘과 유다 임금 아마샤와 싸웠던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있지 않은가? 여호아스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워 이스라엘 임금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묻혔다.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 임금 아마샤는 여호아하스의 아들인 이스라엘 임금 여호아스가 죽고 나서 15년을 더 살았다. 아마샤에 관한 나머지 일은 유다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있지 않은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맞서 일을 꾸몄다. 그래서 그는 라기스로 달아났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뒤를 쫓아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거기서 그를 죽였다. 그들은 그를 말에 실어 날랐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다윗의 도시에 있는 자기 조상들 곁에 묻혔다. 그러고는 유다에 온 백성이 아사랴를 데려왔다. 그는 16세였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이을 임금으로 세웠다. 그는 엘랏을 다시 세워 유다로 되돌려 놓았다. 아마샤 임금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운 다음이었다. 유다 임금 곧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15째 해에 여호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임금이 되었다. 41년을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일을 저질렀다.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온갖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는 이스라엘 국경을 하맛 길목에서 아라바 바다까지로 되돌려 놓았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하신 말씀대로였다. 이 사람은 가드헤벨에서 온 예언자였다. 여호와께서 보시니 이스라엘이 무척 쓰라린 괴로움을 겪고 있었다. 매인 사람도 없었고 자유로운 사람도 없었고 이스라엘을 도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여호와는 하늘 아래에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지워버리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리하여 여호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그들을 건져내셨다. 여로보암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과 그가 싸우면서 보여준 힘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있지 않은가. 유다 아래에 있던 다마스쿠스와 하맛을 이스라엘로 되찾은 일도 마찬가지다. 여로보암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이스라엘 임금들과 함께 누웠다. 그의 아들 스가랴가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이스라엘 임금 여로보암 27째 해에 유다 임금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임금이 되었다. 그가 임금이 되었을 때 16세였다. 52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랴이고 예루살렘 사람이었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곧은 일을 했다. 자기 아버지 아마샤가 했던 대로 다 한 것이다. 다만 높은 곳들은 없애지 않았다.
아직도 백성은 높은 곳들에서 제물을 바치며 향을 피워 바치고 있었다. 여호와는 임금을 치셨다. 그래서 그는 죽는 날까지 심한 피부병에 걸려 있었고 따로 떨어진 집에서 살았다. 요담 왕자가 왕궁 일을 보면서 나라의 백성을 다스렸다. 아사랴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유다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아사랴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사람들이 그를 다윗의 도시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묻었다. 그의 아들 요담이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유다 임금 아사랴 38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었다. 사마리아에서 6개월 동안 다스렸다. 그는 자기 조상들이 했던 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이스라엘을 죄짓게 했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두고 일을 꾸몄다. 그러더니 백성 앞에서 그를 쳐서 죽이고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보아라, 스가랴에 관한 나머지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이렇게 해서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신 대로 되었다. 너의 자손 4대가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 앉을 것이다. 하셨고 그렇게 된 것이다. 야베스의 아들 살룸은 유다 임금 웃시야 39째 해에 임금이 되었다. 사마리아에서 한 달을 다스렸다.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올라왔다. 그는 사마리아로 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쳐서 죽이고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보아라, 살룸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꾸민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그때 므나헴은 딥사흘을 쳤다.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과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디르사에서부터 쳐 죽였다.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다고 그렇게 한 것이다. 그는 아이를 가진 여자를 모두 배를 갈라 죽였다. 유다 임금 아사랴 39째 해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었다. 10년 동안 사마리아에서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다스리는 내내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아시리아 임금 디글랏빌레셀이 그 땅을 치러 왔다. 므나헴은 디글랏빌레셀에게 은 34톤을 바쳤다. 그의 도움을 받아 나라를 자기 손에 탄탄히 세우려는 것이었다. 므나헴은 이스라엘 가운데 힘있는 사람 모두에게 은을 내게 했다.
아시리아 임금에게 바치려는 것이었는데 한 사람의 은 600g씩이었다. 그러자 아시리아 임금은 돌아갔고 그 땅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므나헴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므나헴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웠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유다 임금 아사랴 50년째 되는 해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었다. 사마리아에서 2년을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의 부하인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가 그를 두고 일을 꾸몄다. 그는 사마리아에 있는 왕궁 요새에서 임금을 쳐 죽였다. 아르곱과 아리에가 함께했고 길르앗 사람 10명도 그와 함께했다. 그는 임금을 죽이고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보아라, 브가히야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유다 임금 아사랴 52년째 되는 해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었다. 사마리아에서 20년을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이스라엘 임금 베가흐 때에 아시리아 임금 디글랏빌레셀이 쳐들어왔다. 그는 이온, 아벨벳마아가, 야노아흐, 게데스, 하솔, 길르앗, 갈릴리, 납달리 온 땅을 차지했다. 그러고서 그곳 사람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갔다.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를 두고 일을 꾸몄다. 그를 쳐서 죽이고 그를 이어 임금이 된 것이다. 웃시야의 아들 요담 20째 해였다. 보아라, 베가흐에 관한 나머지 일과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이스라엘 임금 곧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 둘째 해에 유다 임금 곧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임금이 되었다. 그가 임금이 되었을 때 25세였다. 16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이고 사독의 딸이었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곧은 일을 했다. 그의 아버지 웃시야가 했던 대로 다 한 것이다. 다만 높은 곳들은 없애지 않았다. 아직도 백성은 높은 곳들에서 제물을 바치며 향을 피워 바치고 있었다. 그는 여호와의 집 위쪽 문을 세웠다. 요담이 했던 나머지 일들은 유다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 있지 않은가? 그 무렵에 여호와는 유다를 치시려고 시리아 임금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를 보내기 시작하셨다.
요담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워 자기 조상 다윗의 도시에 조상들과 함께 묻혔다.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 17년째 되는 해에 유다 임금 곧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임금이 되었다. 아하스가 임금이 되었을 때 20세였다. 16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올곧은 일을 하지 않았다. 자기 조상 다윗처럼 하지 않은 것이다. 그는 이스라엘 임금들의 길로 걸었다. 더 나아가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하는 역겨운 일을 따라 한 것이다. 이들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쫓아내신 사람들이다. 그는 높은 곳들과 언덕에서 온갖 울창한 나무 아래에서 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워 바쳤다. 그때 시리아 임금 르신과 이스라엘 임금 곧 르말랴의 아들 베가흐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싸우려 했다. 그들은 아하스를 둘러쌌지만 싸움을 걸 수 없었다. 그 무렵 시리아 임금 르신은 엘랏을 시리아로 되찾아왔고 유다 사람들을 엘랏에서 내쫓았다. 그러자 에돔 사람들이 엘랏으로 왔다. 그들은 오늘까지도 거기 살고 있다. 아하스는 아시리아 임금 디글랏빌레셀에게 심부름꾼을 보내서 말했다. 나는 임금님의 종이며 임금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니 올라오셔서 시리아 임금과 이스라엘 임금의 손아귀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들이 나를 치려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아하스는 여호와의 집과 왕궁 보물 창고에 있는 은과 금을 가져다가 아시리아 임금에게 선물로 보냈다. 그러자 아시리아 임금이 그의 말을 들어주었다. 아시리아 임금은 다마스쿠스로 올라가 그 도시를 차지하고 그 주민을 기르로 사로잡아갔다. 르신은 죽였다. 아하스 임금은 아시리아 임금 디글랏빌레셀을 만나러 다마스쿠스로 가서 다마스쿠스에 있는 제단을 보았다. 아하스 임금은 우리야 제사장에게 제단의 생김새와 얼개를 있는 그대로 그려서 보냈다. 우리야 제사장은 제단을 세웠다. 아하스 임금이 다마스쿠스에서 보낸 그림대로 우리야 제사장이 다 해놓았고 그런 다음 아하스 임금이 다마스쿠스에서 돌아왔다. 임금이 다마스쿠스에서 돌아왔을 때 임금은 제단을 보았다. 임금이 제단 가까이로 가더니 그 위로 올라갔다. 자기가 마련한 다 태우는 제물과 곡식 제물을 살라 바치고 붓는 제물을 부어드렸다. 그리고 제단 위에 자기가 마련한 평화제물에 피를 뿌렸다. 여호와 앞에 있던 놋제단은 그 집 앞에서 옮겨왔다. 새 제단과 여호와의 집 사이에서 옮겨와 새 제단 곁 북쪽에 놓았다. 아하스 임금이 우리야 제사장에게 명령했다. 큰 제단 위에다 아침에 드리는 다 태우는 제물과 저녁에 드리는 곡식 제물을 살라 바치세요.
임금이 드리는 다 태우는 제물과 곡식제물, 이 땅 온 백성이 드리는 다 태우는 제물과 곡식제물과 붓는 제물을 살라 바치세요. 다 태우는 제물의 모든 피와 바친 제물의 모든 피를 그 위에 뿌리세요. 놋제단은 내가 알아볼 일이 있을 때 쓸 겁니다. 우리야 제사장은 아하스 임금이 하라는 대로 다 했다. 아하스 임금은 물독 받침의 테두리를 자르고 거기에서 물독을 떼어냈다. 또한 바다를 그 아래에 있던 놋쇠로 만든 소에서 내려 돌받침 위에 두었다. 안식일에 쓰려고 그 집에 만들어둔 덮개 있는 현관과 임금이 들어오는 바깥문을 여호와의 집에서 없앴다. 아시리아 임금 때문이었다. 아하스가 했던 나머지 일들은 유다 임금들의 역사일지에 적혀있지 않은가? 아하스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의 도시에 조상들과 함께 묻혔다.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유다 임금 아하스 12째 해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임금이 되었다. 9년을 다스렸다. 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다만 그의 앞에 있던 이스라엘 임금들만큼은 아니었다. 아시리아 임금 살만에셀이 그를 치러 올라왔다. 호세아는 그의 신하가 되어 그에게 선물을 바쳤다. 아시리아 임금은 호세아가 이를 꾸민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가 심부름꾼을 이집트 임금 소에게 보냈고 해마다 아시리아 임금에게 바치던 선물을 올려 보내지 않았던 것이다. 아시리아 임금은 그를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다. 아시리아 임금이 올라와 온 나라를 두루 다녔다. 사마리아에 올라와 3년 동안 그 도시를 둘러쌌다. 호세아 아홉째 해에 아시리아 임금이 사마리아를 차지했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 갔다. 그들을 할라흐, 고잔에 있는 하볼강가 메디아의 도시들에 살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 자신들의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분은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집트 임금 파라오의 손 아래에서 올라오게 하신 분이다. 그런데도 그들은 다른 신들을 두려워했던 것이다. 그들은 다른 민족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의 관습을 따라 걸어갔다. 또한 이스라엘 임금들의 관습을 따라 살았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은 일을 몰래 했다. 자신들이 사는 도시마다 파수꾼들의 망대부터 요새까지 높은 곳들을 세운 것이다.
모든 높은 언덕 위에, 모든 울창한 나무 아래에 기둥과 아세라 말뚝을 세웠다. 그곳 모든 높은 곳에서 향을 피워 바쳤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사로잡혀 가게 하신 민족들처럼 한 것이다. 그렇게 나쁜 짓을 저질러서 여호와를 화나시게 했다. 그들은 우상을 섬겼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런 짓 하지 마라 하고 말씀하셨던 일이다. 여호와는 자신의 모든 예언자와 예견자를 통해 이스라엘과 유다에 주의를 주셨다. 너희들이 가고 있는 나쁜 길에서 돌아서라. 나의 명령과 규정을 지켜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한 모든 가르침대로 나의 종 예언자들을 통해 너희에게 보낸 모든 가르침대로 해라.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고 목을 꼿꼿이 세웠다. 여호와 자신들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과도 같았다. 그분의 규정들을 저버렸고 그분이 자기들의 조상들과 맺었던 언약을 저버렸다. 그분이 자기들에게 단단히 일러주신 증언들을 저버렸다. 헛된 것을 따라 걷다가 헛된 것에 빠졌고 자기들을 둘러싼 민족들을 따라갔다. 여호와께서 그들처럼 살지 말라고 하셨던 바로 그 민족들을 말이다. 여호와 자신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명령을 버리고 쇠붙이를 녹여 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었다. 아세라 말뚝을 만들고 하늘의 모든 별에게 엎드려 절하고 바알을 섬겼다. 자기 아들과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고 점도 치고 점괘도 보았다. 정신이 팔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고 그래서 그분을 화나시게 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에게 무척 화가 나셔서 그들을 그분 앞에서 남김없이 치워버리셨다. 다만 유다 지파만 홀로 남았다. 유다 또한 자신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규정을 따라 걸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후손을 모두 버리셨다. 그들을 괴롭게 하셨다. 빼앗는 사람들 손에 그들을 넘겨 마침내 그들을 자신 앞에서 내치셨다. 그분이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시자 그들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임금으로 세웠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따르지 못하게 몰아갔고 그들이 큰 죄를 짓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로보암이 갔던 온갖 죄의 길로 걸었다. 거기에서 떠나지 않았다. 마침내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자신 앞에서 내쫓으셨다. 자신의 종 모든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살던 땅을 떠나 아시리아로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거기에 있다. 아시리아 임금은 바빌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와임에서 사람들을 사로잡아왔다. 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대신 사마리아 여러 도시에 살게 했다.
그들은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곳 여러 도시에 살았다. 그곳에 가서 살기 시작할 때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여호와는 그들 가운데 사자들을 보내셨고 사자들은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을 죽였다. 그들은 아시리아 임금에게 말했다. 임금님이 여러 민족을 데려오셔서 사마리아 여러 도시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신이 그들 가운데 사자들을 보내셨습니다. 보십시오. 사자들이 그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아시리아 임금이 명령했다. 너희가 거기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가운데 한 명을 그리로 가게 해라. 가서 그곳에 살면서 그들에게 그 땅 신의 법을 가르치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사마리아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가운데 한 명이 그리로 갔다. 그는 베델에서 살면서 여호와를 어떻게 두려워해야 하는지를 가르쳤다. 민족마다 자기네 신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높은 곳들에 두었다. 민족마다 자기들이 사는 도시에 그렇게 했다. 바빌론 사람들은 숙곳브놋을 만들었고 구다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다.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다. 아와 사람들은 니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다. 스바라임 사람들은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자기 자녀를 불살라 바쳤다. 이 신들은 스바라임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했다. 자기들 가운데 가리지 않고 아무나 높은 곳들의 제사장으로 세웠다. 이 제사장들이 그들을 위해 높은 곳들의 신전들에서 일했다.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했다. 그러나 또한 사로잡혀 오기 전에 함께 살던 여러 민족의 법을 따라 자기네 신들도 섬기고 있었다. 오늘까지 그들은 앞서 지키던 법을 따라 살고 있다. 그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고 여호와께서 야곱 자손에게 주신 그들의 규정과 법과 가르침과 명령대로 살지 않는다. 여호와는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분이시다. 여호와는 야곱 자손과 언약을 하시며 그들에게 명령하셨다. 너희는 다른 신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그들에게 엎드려 절해서도 안 되고 섬겨서도 안 된다. 그들에게 제물을 바쳐서도 안 된다. 힘차게 팔을 뻗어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이끌어 올린 여호와 그만을 두려워해야 한다. 그에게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제물을 바쳐야 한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적어준 규정과 법과 가르침과 명령을 늘 지키며 살아야 한다. 다른 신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내가 너희와 했던 언약을 잊으면 안 된다. 다른 신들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한다. 하나님은 너희를 너희 모든 원수의 손에서부터 빼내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고 앞서 지키던 법을 따라 살고 있었다. 이 민족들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면서 그들의 우상도 섬기고 있었다. 그 자녀와 자손도 자기네 조상들이 하던 대로 오늘까지 그렇게 하고 있다.